위셋재테크사관학교.
안녕하세요, 막사자입니다. 온라인 쇼핑몰에 대해서 되게 관심이 많아졌고 많은 분들이 부업으로 시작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에서는 어떤 반응이냐, 어, 레드오션이다 라는 반응과 블루오션이다 라는 반응이 아직까지도 상충하고 있죠. 그렇지만 우리에게는 뭐다? 레드오션이든 블루오션이든 상관없죠. 우리가 실행을 하고 꾸준히만 이곳에서 살아남으면 된다. 예, 그런 의미에서 오늘은 저와 한 일 년 전에 사제지간으로 만났지만 지금은 쇼핑몰을 운영하면서 이 분야에서 그래도 나름 선두주자로 지금 치고 나가고 있는 그런 분을 한 분 모셨습니다. 직접 이야기를 듣고 한번 이야기 나누는 시간 가져볼게요. 인사 한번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저 어, 온라인 쇼핑몰, 아동복 쇼핑몰 하고 있는 오토케이라고 합니다.
지금 쇼핑몰 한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어, 지금 한 일 년 정도? 아직 십이월 중순 정도 되면 일 년 딱 되는 시기입니다.
음, 그러면 온라인 쇼핑몰 시작하게 된 계기를 한번 좀 얘기해 주세요.
온라인 쇼핑몰 시작하게 된 계기는 퇴사를 하고 싶어가지고 어, 뭐 경매도 알아보고 어, 여러 가지를 알아보다가 온라인에서 제가, 저희가 돌, 돈을 벌 수 있는 거는 유통을 하거나 뭐 강의를 하거나 뭐 이런 걸로 좀 압축이 되는 것 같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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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중에서 제가 이제 접근할 수 있는 게, 그리고 회사를 병행하면서 할 수 있는 게 온라인 쇼핑몰이겠다 해가지고 시작하게 됐습니다.
음, 음. 어, 온라인 쇼핑몰 사실 알고는 있지만 시작하기가 되게 망설여지기도 하고 두렵기도 하고 하잖아요. 온라인 쇼핑몰을 어디서 접하게 됐고 어떻게 시작하게 됐는지, 예를 들어서 학원을 등록을 해서 했는지 뭐 이런 여부 좀 알려주실래요?
제가 그 크롤링이라고 이제 코드 짜가지고 웹사이트에 있는 내용을 싹 긁어내는 그런 걸 저희가 크롤링이라고 하거든요.
음,
그래서 그, 그 크롤링에 대한 대행을 해주겠다 크몽에 올렸더니 어, 연락이 왔어요.
오,
그리고 어, 이제 제가 그때 긁어줬던 게 네이버 아이디를 긁어서 줬거든요. 그럼 그 아이디 가지고 이제 인스타나 페북에서 광고할 수 있으니까.
음, 음,
그래서 그런 걸 해줬었는데 이제 그때 아동복 하신 분이 오셨던 거죠.
음, 음,
어, 이 아동복 쪽, 어, 아이디를 모아달라고 오셨고, 어, 그때 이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어, 여기가, 어, 꽤 괜찮다.
음, 음.
쇼핑몰이 소싱도 좀 어렵잖아요. 그쪽으로 이렇게 뚫게 됐습니다.
사실 저희는 작년에 부동산 경매를 통해서 알게 됐어요. 그래서 그때 이제 온라인 쇼핑몰에 대해서도 이야기도 하고, 저도 온라인 쇼핑몰을 어, 운영했었고, 어, 매출이 월 일억도 올라갔었지만, 온라인 쇼핑몰 하면서 넘어야 되는 들이 장애물들이 꼭 나타나거든요. 그것을 넘어서면 급성장하는 거고, 그걸 넘어서지 못하면 다시 주춤하게 되고 그런 과정들을 계속 거치게 돼요. 근데, 근데 저는 이제 다른 업들이 이제 많다 보니까 위로 올라가지 못하고 주춤하는 그런 시점이었죠. 그때 이제 우리 이제 케이오토님을 만나가지고 이런 것들이 있고 이런 걸 해보면 좋을 것 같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것을 가지고 지금 특기를 가지고 접목을 시켰어요. 말 그대로 정말 쌈박하고 너무 좋아서 제가 오늘 다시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이야기 좀 해볼 거고요. 자, 그러면 지금 현재 뭐 누적 매출, 어, 월 매출, 일 매출 요 정도, 요거 지금 어떻게 나오는지 좀 알려주세요.
음. 이게 의류다 보니까 어, 비수기, 성수기 조금 다르긴 합니다. 그래도 비수기 보통 이제 여름 어, 칠, 팔월 그리고 한 이월 어, 겨울 끝 이 정도가 비수기고 나머지는 그래도 어, 성수기 축에 속하는데 어, 비수기 때도 월 삼천 매출은 꾸준히 나오고 있고 네, 성수기 때도 그 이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네. 다른 건 모르겠는데 옷은 뭐 봄, 여름, 가을, 겨울 다 어쨌든, 어쨌든 입고, 계절이 되면 계속해서 옷을 갈아입고 신상품을 계속해서 구매를 하는데 어떻게 비수기와 성수기로 나뉠 수 있나요?
음, 보통 여름에는 어, 이제 사람들이 옷을 많이 사지 않기도 하고 단가가 좀 낮아요.
음. 아, 반팔티 이런 거.
그렇죠.
아.
그래서 저희가 그쪽을 비수기로 하는 거고 겨울은 당연히 이제 단가들이 좀 나가니까.
음. 아, 지금 그러면 이제 성수기로 이제 막 들어가는 시점이네요. 자, 여러분 빨리 시작해야 됩니다.
<laughs>
지금 성수기로 접어들고 있는 <laughs> 시점이라고 합니다.
네.
이 기회 놓치지 마십시오. 뭐 저도 이제 쇼핑몰을 해봤지만 저는 사실 물건을 올렸는데 다음 날부터 팔리기 시작했거든요.
음,
근데 첫 달은 매출이 그렇게 높지가 않았어요.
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음 날부터 주문이 들어오니까 기분이 되게 좋았단 말이에요. 그러면 케이오토님은 스마트스토어나 쿠팡에 업로드를 하고 언제부터 매출이 나기 시작했어요?
어, 저희도 한 하루 이틀 사이에부터 매출이 올라가기 시작했어요.
지금 이제 보시는 분들 중에 야, 저 사기꾼 아니야 라고 <laughs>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 있는데 왜 그러냐면 다른 분들은 올려놓고 한 달 돼도 안 팔려, 두 달 돼도 안 팔려, 한 달 됐는데 하나 팔려, 두 달째 두 개 팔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저도 다음날 매출이 나오기 시작했고 케이오토님도 다음날 매출 나오기 시작했단 말이에요.
음, 음, 음.
다음날 매출이 나올 수밖에 없었던 이유? 뭐 이런 게 있나요?
사실 온라인 스토어는 가격 말고는 없습니다.
아하.
사실 가격 경쟁력 말고는 없어요.
아하.
어, 저희도 물건 살 때 뭐 어디 스토어가 뭐가 좋아서 이렇게 가지 않잖아요.
네네네.
제일 최저가 싸 훑어가지고 최저가 보고 들어가는 거죠.
<clears throat>
사실 그거밖에 없습니다.
음, 그러면 가격 경쟁력에서 많이 떨어질 텐데 그건 어떻게 커버를 하세요?
음. 마진 말씀하시는 거죠.
네네네네.
어, 마진은 이제 매출을 늘려서 그 구매력을 가지고 이제 사입해오는 도매 쪽이랑 이제 마진 협상을 하는 게 가장 어, 저가 볼 때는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지금 이제 아동복을 하신다고 그랬는데 뭐 하루나 아니면 일주일, 한 달 단위로 제품을 몇 개까지 올리고 계시는가요?
네. 음.
사실 이제 아동복이 거의 매일, 시즌 중에는 거의 매일 상품이 올라오거든요.
음.
겨울 상품 올리기 시작한 게 아직 한 달이 채 안 됐는데 지금 스토어에 올라가 있는 게 이천칠백 개 정도.
네. 그거를 감당할 수가 있나요?
사실은 힘들 거예요. 이게 한 개 올리기도 쉽지가 않고 <clears throat> 그거 사진 또 다 다운받아다가 다시 올려야 되고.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그 크롤링이라는 방법으로 그 도매 사이트에 있는 상품을 싹 긁어와요.
음, 음, 음. 와우.
그래서 엑셀 하나로 만들어서 일괄 등록시킵니다.
와우. 그게 핵심이네요.
그쵸.
그거는 또 이제 케이오토님만 가지고 있는 또 재능이네요, 또.
물론 근데, 어, 여러 아동복 그 도매처들에서 대량 등록 파일을 또 제공을 하기도 해요.
어.
근데 아동복은 아동복 특성상 그 네이버의 대량 등록 파일을 받아도 그걸 올려도 그 케이씨 인증을 해제를 해줘야 돼요.
네.
그 케이씨 인증을 일일이 하나하나 들어가서 해제하는 수밖에 없거든요.
음.
그래서 저는 그거를 케이씨 인증 해제 없이 바로 등록하는 법을 또 뚫었죠.
와. 케이씨 인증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케이씨 인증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 좀 해주세요.
사실은 유아 관련된 상품들은 모두 케이씨 인증을 받아야 돼요.
그 품질 인증하고 비슷한 거죠?
그,
학용품이라든가 뭐 케이에스 마크 이런 거하고 똑같은 거죠?
아, 맞습니다.
여러분들 예전 이제 케이에스 마크, 큐 마크 이런, 이런 거라고 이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지금 말씀하신 대로, 어, 케이오토님이 가지고 있는 그 기술이 있잖아요.
음흠.
그 기술력을 여기에 지금 투입을 했단 말이죠. 그러면 기존의 하루 평균 노동시간과 그것을 적용하고 나서의 노동시간 차이가 얼마나 나나요?
사실 상품 등록 하나만 봐도 이거를 천 개면 천 개 케이씨 인증을 모두 해제해야 되는 거 대비 제가 그냥 올리는 거로 하면 케이씨 인증 천 개 해제하려고 하잖아요.
음,
그러면 네 시간?
와.
근데 저는 그거 상품 올려놓고 그거 하는데 뭐 오 분? 십 분? 이 정도 걸립니다.
그럼 아까 전에 그, 저 뭐야, 도매 사이트에서 대량 등록할 수 있는 파일, 어, 엑셀 파일 주는 거, 그걸 무료로 주고 있어요?
음, 음. 이제 평생 대량 등록 파일 제공 이런 식으로 이제 판매를 하는데 거의 제가 알기로 오백만 원, 육백만 원 정도.
평생 가져갈 사람 별로 없잖아. 아니, 오백에서 육백 원이면 와, 너무 비싼데?
아, 그렇죠. 그쵸.
어떻게 그렇게 비쌀 수 있지?
맞아.
와, 너무한데? 근데 그 기술을 독자적으로 그것을 적용한다는 말이죠.
맞습니다.
우리 이제 시청자분들 중에, 어, 쇼핑몰을 준비하려고 책도 읽어보시고 유튜브도 해보고 지인들의 소개도 받아보고 등록을 했으나 뭐 고민만 하다가 하신 분들 너무나 많거든요. 제 지인들도 그런 분들 되게 많아요.
음.
자, 그러면 이렇게 준비만 하고 있는, 어, 시청자분들에게 해주고 싶은 뭐 포인트, 체크해야 될 만한 몇 가지만 있으면 좀 알려주세요.
음. 쇼핑몰은 제가 이제 제 경험상, 그리고 사실 저희 제 주변에도 저희 주변에 유통하시는 분 많잖아요.
네. 네네네.
어, 공통적으로 하시는 말씀이 초반에는 돈을 뭐 많이 아주 적- 적더라도 매출을 일으키는 게 중요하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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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말씀 많이 하시거든요.
네네.
매출이 일단 일어나야 일단 할 맛이 나고 <laughs> 재미가 있어요.
음, 음, 그치.
꼭 손해를 보라는 게 아니라 나중에 손해를 보더라도, 뭐 살짝 손해를 보더라도 아, 이게 이런 식으로 굴러가는구나, 이게 한 바퀴가 이렇구나를 경험을 하셔야 되고, 어, 그거를 매출이 높은 상태에서 하시면은 어, 끄, 끌고 나갈 힘이, 힘이 생겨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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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좋아요. 음, 음,
그러니까 저는 회사를 다니면서 했어야 돼가지고 굉장히 그 시간을 줄이는 작업을 많이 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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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유통은 규모가 커지면 커질수록 사람 손을 많이 타게 돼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사람 손을 많이 탄다는 건 비용이 많이 나간다는 거예요.
그렇죠.
인건비가 나간다는 거예요.
맞아요.
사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온라인은, 쇼핑몰은 무조건 가격 싸움이거든요.
음, 음,
근데 거기서 이제 인건비를 줄인다. 이건 정말 중요한 요소거든요.
음, 음.
사실 그게 바로 경쟁력으로 어, 연결되는 포인트고, 그래서 그 작업을 하셔야 돼요.
그렇죠. 예, 예, 예. 음, 그렇죠. 인건비만큼 큰 지출이 없죠. 요즘에는 인건비가 가장 비싸기 때문에 예, 인건비를 어떻게 줄이느냐 관건인 것 같습니다.
네.
그런 면에서 지금 케이오토님은 모든 시스템을 지금 오토화하고 있는 지금 시-, 정말 실정이니까 와, 진짜 대단하다는 생각밖에 안 드는데요. 그리고 저희가 처음 이거 쇼핑몰 소개해주면서 이렇게 간단하게 얘기해줬는데 저 이렇게 응용할 줄 몰랐어요. 깜짝 놀랐어요.